프리다이빙에서 물에 들어간 뒤 잠수 반응 적응, 시작부터 끝까지의 호흡법, 그리고 사고에 대해 둘러보겠습니다. 얼굴의 앞면이 찬물에 담기고 숨을 참고 몸이 수압을 느끼면 잠수 반응 DR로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프리다이빙 종목 중에 static CWT로 pre-immersion, 예비 잠수를 통해서 약 5m 수심에서 잠수 반응을 몸에 적응시킵니다. 먼저 심장이 느리게 뛰면서 산소 소비를 줄이고 비장으로부터 피가 뿜어져 나와서 산소 분압이 올라갑니다. 말초혈관이 수축해서 팔다리와 손발가락이 쭈글쭈글 차가워지고 폐의 산소를 최대한 이용하면서 수압으로부터 버티기 위해서 폐로 혈액이 모여듭니다. 보통 풍선이라면 40m 수심에서 4분의 1로 갈비뼈가 으스러져야 하지만 이렇게 혈관들이 버티기 때문에 폐가 그 부피를 유지합니다. 이에 따라서 세계 최고 기록은 인간이 130m 수심까지도 내려갑니다. 시작부터 끝까지의 호흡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준비 호흡. 심장이 잠들 만큼 안정할 수 있도록 약 2분간 마시기 1, 뱉기 2의 시간 비율로 숨을 쉬어줍니다. 다만 이때 초과 호흡, 큰 날숨이나 들숨은 금지인데 이유는 뒤에서 다루겠습니다. 최종 호흡은 마찬가지로 1대2로 크게 뱉은 뒤에 복식으로 배까지 쭉 가득 채웁니다. 하지만 이 가득 채운 상태에서 lung packing, 흡, 흡 더 채우려는 행위는 역시 금지입니다. 이제 숨을 참고 잠수하는 과정에서 equalizing, 귀의 압력을 맞추는 때 폐의 공기 사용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최고 기록 PB를 꼭 버디나 강사에게 알려두어야 합니다. 숨이 점점 가빠오면서 호흡 충동이 오는데 폐 속에 산소 부족이 아니라 이산화탄소가 축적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론상 폐 속의 산소로 사람은 3분 30초를 버틸 수 있으니 충동이 3번에서 5번 정도 오더라도 견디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수면 위로 올라온 뒤에는 몸이 원하는 대로 그걸 다 뱉어버리면은 폐 속에 산소가 얼마 없기 때문에 바로 기절할 수 있습니다. 풋 뱉고 쭉 마시고 잠시 중단을 반복하면서 공기와 폐 속의 공기를 교환해줘야 합니다. 이를 회복호흡이라고 합니다. 준비호흡 시에 초과호흡을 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앞에 방법론대로 한 일반적인 잠수는 왼쪽 그림과 같이 빨간색의 산소가 떨어져가는 시점과 이산화탄소가 호흡 충동을 일으키는 시점이 비슷해서 산소가 부족해지기 전에 기절 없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과 호흡을 할 경우에 산소의 양은 별로 늘지 않고 이산화탄소의 양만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호흡 충동이 오기 전에 물속에서 산소가 고갈되면서 기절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이산화탄소를 폐 속에서 줄이는 행위는 산소의 소모 속도를 높이고 뇌혈관 수축으로 저산소증 기절을 더 빨리 유발하고 보어 효과, 몸속에서 산소와 헤모글로빈의 결합력이 높아져서 정작 필요한 근육의 산소를 전달하는 능력을 떨어뜨려서 폐 속에 늘어난 산소가 무의미해집니다. 호흡 충동이 없더라도 기절, 블랙아웃 10초 직전에 운동 능력 상실, loss of motion control의 증상은 입이 자연히 열리면서 보글보글 거품이 새어나오고 다리가 굳어가고 경련이 오는 것이니 이럴 경우 자신을 지켜보는 버디에게 즉각적으로 SOS를 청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잠수 중에 가장 중요한 equalizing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거나 50층 엘리베이터 같이 급속히 올라가거나 강릉으로 가는 대관령 KTX가 넘어갈 때에도 이러한 압력 equalizing이 필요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먼저 발살바, 가장 익숙한 방법인데 코를 막고 코 쪽으로 흥 코를 풀듯이 바람을 주면은 비강의 뒤에 귓구멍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폐의 공기를 꺼내 쓰기 때문에 잠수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심해에서는 폐가 덜컥 압착되는 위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토인비, 역시 잘 알려진 방법으로 침을 삼키면은 역시 귀 쪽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소중한 폐의 공기를 식도로 헛되이 보내서 트림이나 방구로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역시 잠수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방법은 프렌젤인데 10m 이상의 수심으로 가려면 궁극적으로 배워야 하는 방법입니다. 엉 소리를 내면서 코를 막으면 발살바처럼 공기가 비강과 귀 안쪽으로 가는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이러한 엉 소리를 낼 때 혀뿌리가 닿는 위치를 외워두고 깊은 수심에서 혀 뒤로 퍽퍽 밀면은 귀 안쪽에 필요한 만큼만 발살바를 하면서 산소를 아끼는 방법인 셈이 됩니다. 이를 밖에서 볼 경우엔 아가미 웃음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인구의 5%에서 10%가 가능한 VTO라는 것이 있습니다. 볼과 턱의 안쪽에 빈 공간에 그 내이도로 가는 길을 쥐어짤 수 있는 근육이 인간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이게 작동할 수 있는 인구는 되게 극소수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다가 산소 분압이 낮아지거나 거리 계산 실수로 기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 10m 물의 무게와 같은 공기를 짊어지고 살고, 즉 물 10m를 내려갈 때마다 1기압씩 높아집니다. 10m 수심은 2기압, 20m 수심은 3기압입니다. 산소 분압이 0.16일 때 LMC가, 0.12일 때 BO가 오는데 깊은 수심일 때는 압력이 높기 때문에 산소 분압이 괜찮다가 떠오르면서 분압이 낮아지면서 기절을 하기도 합니다. 이를 shallow water blackout이라고 합니다. 수면에서 기절을 하면 그래도 주변이 바로 발견을 하고 레스큐를 하는데 20에서 40m쯤에서 올라오다가 10m에서 기절을 하고 그 지점이 또 중성부력인 사람은 발견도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버디가 늘 함께 잠수해서 상대방을 시야에 둬야 하고 레스큐 시험도 이 10m 지점에서 기절한 사람을 수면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시험으로 합니다. 또한 물속에서는 사물이 가깝게 보이기 때문에 목표물이나 결승점, 수면을 가까이 여기거나 터널을 짧게 여기거나 생각보다 멀어서 중간에 꼬르륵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폐 압착 주의 사고 관련 주의입니다. 깊은 수심에서는 공기를 뱉어버리거나 다음 행동들을 하면 안 됩니다. 먼저 안 가본 깊이를 가볼 때에는 천천히 내려가서 폐를 적응시켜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귀가 아무리 아프더라도 발살바로 폐의 공기를 급격히 쓰지 말고 프렌젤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급격한 턴이나 움직임을 자제해야 합니다. 5m의 얕은 수심에서의 촬영에서도 사고가 나곤 합니다. 다음으로 턱을 뒤로 젖히면 기도가 달라붙으면서 압착될 수 있으니 턱은 늘 당기고 시선을 정면에 둔 채 정수리로 수영 방향을 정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거꾸로 폐의 팽창 사고입니다. 스쿠버 다이빙의 경우 수심에 맞춰서 공기를 편안하게 폐에 제공하므로 20m 3기압에선 3기압 공기를, 30m 4기압에선 4기압 공기를 제공합니다. 공기는 질소 0.8, 산소 0.2의 분압인데 4기압에서는 질소가 3.2가 될 것이고 이 중에 2.4가 혈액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급하게 올라오면 혈관에서 거품이 생겨버리면서 기절합니다. 이를 감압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 후 24시간 동안은 비행기를 타는 게 금지이며 오키나와나 제주도에서 스쿠버 다이빙 후 기절해서 병원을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프리다이버가 깊은 물에서 스쿠버 다이버나 에어 챔버의 고압 공기를 마시게 될 경우 수면에 그대로 올라오면 폐가 팽창하여 찢어지면서 즉각 사망합니다. 이를 색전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버디에게 내가 고압 공기를 마셔서 올라가면 바로 기절할 것임을 알려두고 계속 멈춰가면서 그 산소를 뱉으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깊은 물에서 어쩔 수 없이 그 산소통의 고압을 마셔야 했다면은 그 스킨스쿠버 다이버와 함께 천천히 천천히 함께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